나이가 들수록 드시는 음식 하나하나에 더 마음을 쓰게 되지요. 젊을 때는 대충 먹어도 괜찮았지만 이제는 음식이 곧 건강이라는 걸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좋다고 소문난 음식은 꼭 챙겨 드시고 텔레비전에서 추천하는 건강식은 메모해 두셨다가 장 볼 때 담게 되실 겁니다. 특히 칠십이 넘으시면 예전보다 더 철저해지지요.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고 작은 변화에도 건강이 달라진다는 걸 몸으로 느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고 드시던 음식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신다면 어떠실까요? 건강을 지키려고 먹었는데 오히려 병을 부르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면 정말 허무하고 속상하실 겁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한 칠십 대 후반 어르신께서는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현미밥에 생야채 샐러드, 그리고 직접 갈아 만든 과일 주스를 챙겨 드셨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이어가시던 어느 날부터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기운이 없고 체중이 줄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지만 검진 결과는 달랐습니다. 위장 기능이 약해져 소화 흡수가 잘 안 되고 영양 불균형이 심해져 있었던 겁니다. 의사 선생님은 식단을 살펴보시더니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이지만 칠십 이후에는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다고 하셨지요. 이 얘기를 들으시면 나도 혹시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건강에 좋다고 믿지만 칠십 이후에는 주의하셔야 할 세 가지 음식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음식들은 젊었을 때는 분명 도움이 되었지만 지금은 달라진 몸 상태에 맞지 않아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매일 챙겨 드시고 계시다면 언제 어떻게 줄이거나 바꾸면 좋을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한 이야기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지나치게 많은 현미와 잡곡밥입니다. 현미와 잡곡이 몸에 좋다는 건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변비를 예방하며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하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흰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드십니다. 특히 칠십이 넘으신 어르신들 중에는 흰쌀은 건강에 안 좋다고 믿고 거의 드시지 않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의 소화와 흡수 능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점입니다. 농촌진흥청의 자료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위와 장에서는 소화효소 분비량이 사십 대에 비해 약 삼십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이 소화효소는 우리가 먹은 음식을 잘게 분해해 영양분을 흡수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효소가 적게 나오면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제대로 흡수가 되지 못합니다. 현미와 잡곡은 겉껍질이 단단하고 식이섬유가 많습니다. 젊을 때는 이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소화력이 떨어진 노년기에는 이 섬유질이 오히려 위와 장에 부담이 됩니다. 음식물이 장 속에서 오래 머물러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며 심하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속이 불편하다 보니 식사량이 줄어들고 결국 근육과 체중이 빠져 기운이 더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현미 껍질에는 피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피틴산은 칼슘과 철분, 아연 같은 미네랄과 결합해 흡수를 방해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젊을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칠십 이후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빨라지고 철분 흡수도 줄어듭니다. 이 시기에 피틴산이 많은 음식을 매 끼니마다 드시면 골다공증과 빈혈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영양사협회에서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현미와 잡곡밥을 하루 두 끼 이상 드시는 칠십 대 이상 어르신 중 약 이십 퍼센트가 칼슘과 철분 부족 판정을 받았습니다. 반대로 흰쌀밥과 부드러운 잡곡을 섞어 드신 그룹은 영양 상태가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또 하나 기억하셔야 할 점은 치아 상태입니다. 현미와 잡곡은 단단하고 질겨서 씹는 힘이 약한 분들에게는 부담이 됩니다. 제대로 씹지 못한 상태에서 삼키면 소화기관에 더 큰 부담을 주게 되지요. 이로 인해 위염이나 장염이 반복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비율과 조리 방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흰쌀과 부드러운 잡곡을 칠 대 삼 비율로 섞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부드러운 잡곡이란 찹쌀보리나 찹쌀현미처럼 껍질이 얇고 질감이 부드러운 곡류를 말합니다. 그리고 현미를 드실 때는 반드시 하루 이상 충분히 물에 불려 두었다가 압력밥솥으로 지어야 껍질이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 흡수도 좋아지고 속 불편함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루 세 끼 중 한 끼는 흰쌀밥이나 부드러운 죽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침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전날 저녁에 소화가 안 되었다면 다음 끼니는 위에 부담이 적은 음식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곡물 외에도 단백질과 채소를 골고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흰쌀밥을 먹을 때 단백질이 풍부한 생선이나 달걀, 두부 등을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 속도가 완만해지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현미와 잡곡밥을 건강식으로 생각해 매 끼니 챙기시지만 정작 몸에서는 부담이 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식사 후 속이 자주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많이 차고 변이 묽어지는 경험이 있다면 곡물의 종류와 양을 줄이고 조리 방법을 바꿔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식탁 위에 밥 한 그릇도 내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현미와 잡곡밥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칠십 이후에는 내 몸이 소화할 수 있는 만큼만 드시고 조리 방법을 부드럽게 바꾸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지나치게 많은 생야채와 샐러드입니다. 야채는 건강에 좋다라는 말은 너무나 익숙합니다. 섬유질이 풍부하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가득해 혈관 건강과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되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루라도 빠지지 않고 채소를 드시고 특히 샐러드를 즐겨 드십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나이가 들면 달라지는 점이 있습니다. 칠십이 넘으신 이후에는 치아와 잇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씹는 힘이 약해지면 단단하고 질긴 생야채를 오래 씹기 어렵습니다. 충분히 씹지 못한 채 삼키게 되면 소화기관이 그 부담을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위에 오래 머물러 소화불량과 가스가 차는 원인이 되지요. 특히 양상추, 케일, 샐러리처럼 질긴 잎채소는 잘게 씹지 않으면 위에서 분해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서울대병원 노년내과 자료에 따르면 고령층에서 생야채를 많이 섭취할수록 위팽만감과 설사 빈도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일부 어르신들은 채소를 많이 먹는데도 체중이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채소가 부피는 크지만 칼로리와 단백질이 적어 포만감은 빨리 오지만 필요한 영양소는 충분히 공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근육이 빠지고 기운이 떨어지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생야채에는 세균과 기생충 알이 남아있을 위험도 있습니다. 젊을 때는 위산 분비가 충분해 대부분의 세균을 죽일 수 있지만 노년기에는 위산 분비량이 줄어 이런 균에 더 취약해집니다. 살모넬라나 리스테리아 같은 세균에 감염되면 복통과 설사 발열이 나타나고 심하면 탈수로 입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일부 생야채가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에는 비타민 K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액을 굳게 하는 작용이 있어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어르신들에게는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채소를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채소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 채소를 드실 때는 가능하면 데치거나 살짝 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균 위험을 줄일 수 있고 질감이 부드러워져 씹고 소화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는 끓는 물에 삼십 초만 데친 뒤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짜서 참기름과 깨소금을 뿌려 무치면 영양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둘째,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기보다 하루 세 번 식사에 조금씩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섬유질이 들어가면 장에 부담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에 각각 소량의 채소를 곁들이면 소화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셋째, 채소와 단백질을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와 면역력에 꼭 필요하며 채소 속 일부 영양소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데친 브로콜리를 달걀 프라이와 함께 먹거나 두부 조림과 곁들이면 더 균형 잡힌 식사가 됩니다. 넷째, 씻기 힘든 채소는 잘게 썰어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나 당근처럼 단단한 채소는 얇게 채를 썰거나 작게 깍둑 썰어 국이나 찌개에 넣어 익혀 드시면 씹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또한 생채소를 드실 때는 드시기 직전에 씻고 물기를 잘 털어 위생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드시면 채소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노년기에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몸의 소화 상태와 치아 상태를 고려하는 것입니다. 건강정보에서 좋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조절이 필요합니다. 음식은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잘 받아들이는 방법으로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혹시 요즘 식사 후 속이 자주 불편하거나 변 상태가 일정하지 않다면 생야채와 샐러드의 양과 종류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채소는 적으로 삼을 음식이 아니라 친구 같은 음식이지만 친구도 때와 상황에 맞게 만나는 것이 좋은 것처럼 채소도 나이에 맞는 방법으로 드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시고 앞으로는 채소를 드실 때 꼭 내 몸에 맞는 조리법과 양을 지켜서 건강과 소화를 모두 챙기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주의가 필요한 과일 주스입니다. 과일이 몸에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침에 상큼하게 과일 주스를 갈아 드시거나 간식으로 마시곤 하십니다.
특히 씹기 불편한 어르신들께는 주스가 더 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일 주스는 생과일을 그대로 먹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주스로 만들면 과일 속의 섬유질이 거의 사라지고 당분이 농축되어 흡수가 훨씬 빨라집니다. 그 결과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금방 떨어지게 됩니다. 대한당뇨병학회의 보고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당뇨 전단계 어르신들 중 하루 한 잔 이상의 과일 주스를 마신 분들은 혈당 조절 실패율이 마시지 않은 분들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높았습니다. 또한 시중에서 파는 주스 중에는 설탕이나 시럽 같은 첨가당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당분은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바뀌어 쌓이고 결국 지방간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백 퍼센트 과일 주스라고 표시된 제품도 과일 자체의 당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 시 혈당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주스는 씹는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사과를 통째로 먹으면 한 개만으로도 든든함이 오래가지만 사과 주스는 사과 세 개에서 네 개 분량을 한 번에 마시게 되고도 금세 배가 고파집니다. 결국 다른 간식을 더 먹게 되어 총 섭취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치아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주스의 당분과 산성 성분이 치아 표면의 에나멜층을 손상시켜 충치와 시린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잇몸이 약해지고 침분비량이 줄어 이런 손상에서 회복하는 속도가 더 늦어집니다. 그렇다면 과일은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 주스보다 통째로 씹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씹는 과정은 소화를 돕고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춰줍니다. 또한 껍질째 먹으면 섬유질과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물론 껍질에 농약 잔류 가능성이 있으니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과일 섭취량을 하루 한두 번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인의 하루 권장 과일량은 주먹 크기 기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귤 두세 개, 점심에는 사과 반 개 또는 키위 한두 개를 드시면 충분합니다. 셋째, 주스를 꼭 드셔야 하는 상황이라면 물을 섞어 농도를 절반으로 줄이거나 채소와 함께 갈아 당 함량을 낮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와 당근을 함께 갈면 당 흡수 속도가 완만해지고 섬유질 함량도 늘어납니다. 넷째, 드신 뒤에는 반드시 물로 입안을 헹구어 치아에 남은 당분과 산을 줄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스를 마신 직후 바로 양치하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산성 성분이 치아 표면을 부드럽게 만들기 때문에 바로 문질러 닦으면 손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마신 뒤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지나 양치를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째, 혈당이 높은 분이나 당뇨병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과일 주스를 습관적으로 마시는 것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스 한 잔에 들어있는 당분은 생각보다 많아 약물로 조절 중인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과일 주스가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칠십 이후에는 신진대사와 호르몬 분비 패턴이 달라지고 혈당 조절 능력과 간 기능이 예전만 못하기 때문에 주스를 마시는 습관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은 가능한 한 통째로 드시고 주스는 가끔 즐기는 특별한 음료 정도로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요즘 주스를 자주 마시는데 체중이 늘거나 혈당 수치가 오르는 것을 경험하셨다면 지금이 식습관을 점검할 때입니다. 내 몸의 변화를 살피고 거기에 맞춰 식사 방법을 조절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음식이 혹시라도 지금 여러분들의 식탁 위에 자주 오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현미와 잡곡밥도 채소와 샐러드도 그리고 과일 주스도 분명 젊었을 때는 건강을 지켜주던 고마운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칠십 이후에는 몸의 소화와 흡수 기능이 달라지고 치아와 잇몸의 힘도 예전 같지 않아 같은 음식을 먹어도 몸이 받아들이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 먹던 음식이 오히려 속을 불편하게 만들거나 필요한 영양소를 빼앗아가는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무조건 끊으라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소화할 수 있는 만큼, 그리고 부담이 적은 방법으로 바꾸어 드시라는 말씀입니다. 밥은 부드럽게 지어 드시고 채소는 살짝 익혀 드시고 과일은 통째로 씹어 드시는 것. 이 작은 변화가 앞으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생활 속에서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미 몸에서 보내는 불편한 신호가 있다면 지금이 식단을 조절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드릴 건강 정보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나는 이런 음식을 매일 먹는데 괜찮을까요? 또는 이런 음식이 궁금합니다 하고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꼭 참고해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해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자료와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드는 만큼 오늘부터 차근차근 시작해 보시지요. 다음 시간에도 꼭 뵙겠습니다.